노안증상 및 예방법. 노안의 증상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? 신문이나 책을 볼 때 거리가 갈수록 멀어집니다. 휴대전화 문자가 보기가 어렵습니다. 책을 읽으면 눈에 피로가 오고 머리가 아픕니다. 눈이 뻑뻑하고 무겁게 느껴집니다. 조명이 어두우면 증상이 더욱 악화됩니다. 그렇다면 평상시에 노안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? 루테인이 풍부하게 함유된 녹황색 야채나 과일 등을 많이 섭취합니다. 컴퓨터나 독서 등의 근거리 작업 시 오십 분 진행 후 십 분 휴식의 원칙을 준수합니다. 평소 눈을 자주 깜빡여 건조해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. 컴퓨터 모니터나 책을 볼 때 눈과 삼십 센티미터 이상의 거리를 유지하도록 합니다. 너무 강한 빛이나 직사광선을 피해 밝은 곳에서 독서를 합니다. 여름 한낮에 야외 활동을 할 시에는 선글라스나 모자를 착용하여 자외선을 차단합니다. 창밖의 녹색 산을 자주 쳐다보며 눈의 긴장을 풀고 휴식을 줍니다.